<clears throat> 예, 이 사자성어인데요. 참 여기 분위기랑 맞지 않지만, 예, 사자성어고 각주구검이라는 사자성어입니다. <clears throat> 예, 그 배에 새겨서 칼을 찾으려 한다라는 것인데, 어떤 사람이 배에서 강에 칼을 떨어뜨렸다가 그 칼을 찾기 위해서 그 물 위에는 표시가 안 되니까 자기가 타고 있는 배에다 표시를 하고 온 거예요. 근데 무태 오고 나면 배에다 표시한 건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의 이제 사자성어인데요. 근데 이 사자성어가 이 스타트업에 대한 낡고 과도한 규제에 참 적절한 표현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수십 년간 우리나라가 이제 규제를 만들어왔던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이유가 이미 다 사라진 상태에서도 규제가 남아있는 그런 상태가 현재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 법적 규제를 많이 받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어요. 카카오는 되고 스타트업은 안 되는 이유. 사실 더 정확히 말하면 삼성은 되고 스타트업은 안 되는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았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clears throat> 가장 저희가 보기에 제일 중요한 이유는 관주도의 소비자 보호. 사실 이것이 가장 핵심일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계획경제 하에서 성장을 해왔고요. 그래서 경제 발전도 또 국민에 대한 보호도 전부 관한테 떠넘기는 경향이 사실 있어요. 무슨 뭐 문제만 터지면 정부가 제대로 규제하지 않아서 뭐 <clears throat> 문제가 생겼다라는 식으로 그 방향이 이제 나오는데, 그 공무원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듣기 싫으니까 굉장히 엄격하게 규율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하지 않다가 자기가 책임을 지고 징계를 받고 승진을 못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그런 뭐 취지라든지 그런 것보다도 그 행위의 결과에 대해서 너무 책임을 지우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의미에서 규제를 완화했다가 그 완화된 규제 때문에 사고가 났다 라고 하면은 그 공무원만의 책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 공무원이 책임을 지게 되는 이런 식의 좀 흐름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주도의 소비자 보호 때문에 공무원들의 그런 복지부동한 행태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처럼 법을 사실 빨리 만드는 나라가 많지가 않습니다. 일본은 그래도 아주 이제 좀 천천히 뭐 청문회도 충분히 하고 공청회도 하고 뭐 그러고, 독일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사실 그냥 막 만드는 것 같아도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을 가지고 법을 만드는데, 우리나라는 이 정부 주도, 이 행정부 주도로 법을 만들면서 법을 금방금방 만듭니다. 그럼 법을 금방 만들게 되면 잘 모르니까 법을 포괄적으로 만들게 돼요. 근데 저는 이제 법률가들 입장에서 이 포괄적인 처벌 규정이라든지 포괄적인 제재 규정은 굉장히 위험해서 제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맨날 얘기하지만, 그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법을 빨리 만들어야 되니까 대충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런 것 때문에 이 다른 제도나 다른 법하고도 충돌이 많이 생기고요. 이중삼중의 규제도 우리가 이번에 전안법 같은 것들도 전기안전법 같은 것들도 그야말로 그냥 졸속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근데 그런 첫 번째 이 관주도의 소비자 보호하고 이 규제의 불명확성 때문에 필연적으로 로비가 성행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대기업들이나 이런 대관 업무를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규제가 불명확하고 이런 관주도가 되다 보면은 관만 설득하면 되거든요. 근데 관을 설득한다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뇌물을 먹이고 뭐 이런 그런 로비가 아니고, 이 관 입장에서 이건 문제가 없다. 이거는 경제에 좋고 너희들한테도 문제가 일으키지 않도록 우리가 알아서 할게 라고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대기업에는 강하지만 사실 이런 작은 회사들에는 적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린 게 업계의 규율인데, 이게 그 로비랑 연결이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택시 업계가 이렇게 강력하게 국토부에 힘을 쓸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 로비를 많이 한 것도 있겠지만, 두 번째로 그 로비의 대가로 택시 업계가 국가에 내놓은 것들이 있어요. 많은 규제를 받고 또 많은 세금을 내면서 규제를 받고 있는데, 예를 들면 다른 운수업을 하시는 분들이 생긴다 라고 하면 자기들은 상대적으로 억울한 거예요. 그러면 나는 너희가 시키는 거 다 했는데 왜 새로운 그 서비스에는 그런 걸 적용하지 않냐? 막아라. 이렇게 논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업계의 규율 자체가 굉장히 엄격하게 이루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진짜 이건 그 국민을 위한 그런 기술보다도 그런 정치적인 영역, 여기서 정치라는 게 이제 그 정당 정치 이런 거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제 그 국가나 행정부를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정치적 역량이 사실은 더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clears throat> 사실 이 규제 완화를 많이들 외치지만 잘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 탈법 행위에 대한 우려가 사실은 상당히 큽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머리가 좋아요. <laughs> 최근에 이 스타트업계에서도 좀 안 좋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좋은 취지의 그런 제도들을 굉장히 악용하는데 능통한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다 막을 수가 없으니까 포괄적으로 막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우버나 뭐 이런 걸 예를 들자면 옛날에 콜뛰기라는 게 있었거든요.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고급 차량을 이용해서 술집 아가씨들을 이제 밤에 이제 실어 날라주고 이제 비교적 비싼, 그러니까 그분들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비교적 비싼 요금을 받던 그런 게 있습니다. 그거 다 불법이라고 해서 처벌을 하면서 사실은 이 운수사업법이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강화가 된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 탈법 행위에 대한 우려 때문에 규제를 쉽사리 완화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완화했다가 문제가 생기면 다 누구 책임이냐면 완화한 공무원 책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무원이 움직일 이유가 없죠. 예, 그런 이유가 있고 뭐 비슷한 얘기입니다. 보신주의. 그 공무원은 자기가 오래 다녀야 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들은, 그러니까 옛날 얘기인데 들은 것 중에 제일 충격적인 얘기가 그 씨 없는 수박을 만드신 우장춘 박사님. 그분이 우리나라에서 그 특허를 등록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그 당시에 그 고급 기술을 특허를 내줄 수 있는 기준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사실 뭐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대략 만들어서 일단 특허를 내주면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공무원들이 그걸 못하니까 프랑스로, 제가 정확하진 않습니다. 하여튼 그 서양으로 가서 거기서 특허를 딴 다음에 그 기준 그대로 해서 우리나라에서 특허를 내셨어요. <laughs> 예, 되게 충격적이었는데 그런 정도로 이 그 공무원들 행정부 입장에서는 선례가 없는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그 아까 요 앞에 거랑 좀 연결이 돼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아까 약간 중복되는 것 같은데 이 신규 사업자하고 기존 사업자가 이해관계가 달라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스타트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 신규 사업자가 하는 게 더 국민을 위한 것이고 또 국민한테 좋은 서비스, 자기한테도 좋은 서비스, 합리적인 서비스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기존의 사업자들도 자기 나름대로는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숙제, 세금과 안전. 사실 두 가지 문제가 있거든요. 에어비앤비만 해도 초반에는 세금을 안 냈어요. 지금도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세금을 안 내고 계시는데 반면에 호텔들은 세금 다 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을 자고 이런 침구나 여러 가지 안전에 관한 문제도 굉장히 엄격하게 규율이 되어 있어요. 그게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관주도의 그런 소비자 보호에 대한 인식이 뿌리게 박혀 있기 때문에 그 규제들을 하다 보면 그게 다 비용이거든요. 비용들이 쌓이니까 국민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게 되는 측면도 있어요. 물론 그거 이상으로 옛날에 그런 관행을 따랐기 때문에 드리는 비용들도 많긴 하겠지만, 예, 이런 문제들 때문에 사실은 공무원 입장에서는 뭐 내가 왜 굳이 바꿔야 되나 규제를, 뭐 정치인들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사실 내가 그걸 바꿔가지고 책임을 지게 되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규제를 완화한다고 말해놓고 여기다가 던지고 여기다가 책임을 이렇게 막 분산을 시키다가 흐지부지 되는 그런 일들이 많죠, 명 대표님. <laughs> 예, 그래서 규제 완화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거, 특히 IT 벤처들에 관련돼서 문제가 되는 거는 외국 기업들은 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안 되는 그런, 우리나라에서 너무 제재가 심한 이런 문제들도 사실 발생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어느 나라 법을 적용해서 이 회사를 규율할 것이냐 라는 문제가 있는데, 페이스북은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미국 법을 따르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나라 그게 싫으면 그냥 우리나라에서 서비스를 안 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 입장에서는 얘가 지금 우리나라 사람 돈을 막 긁어가고 있는데 세금 부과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이중과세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세금 이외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우리나라가 손댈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laughs> 요거 조금 다른 쪽으로 얘기를 하자면 보이스피싱 있잖아요. 그 보이스피싱이 왜 이렇게 성행하냐면 우리나라에서는 그 보이스피싱의 주범들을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다 중국에 있으니까. 근데 중국에 뭐 이렇게 그 뭐 인터폴 요청을 하고 이렇게 뭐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이 경찰이나 검찰, 이 수사기관의 실무는 그런 걸 굉장히 어려워하고 굉장히 꺼려하고 잘 안 합니다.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돈 배달하는 분들 잡히면 뭐 20살, 22살 이런 분들도 다 1년 6개월씩 살아요. 이제 그렇게라도 해서 이제 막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근본적인 이유는 중국에서 있는 본범들한테 손을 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 그 연결된 얘기인데 공무원들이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을 규제하고 싶어요. 규제할 수가 없습니다. 페이스북 진짜 복잡하고 또 이렇게 미국을 끼고 있고 그다음에 이걸 제재하려면 되게 많은 기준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공무원들이 너무 바빠요.
예, 솔직히 <laughs> 말씀을 드리면 너무 바빠요. 그래서 규제를 할 수 있는 역량 자체가 모자라기 때문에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국내 기업들은 그냥 처음에 신고할 때, 뭐 사업 시작을 할 때, 그때 그냥 안 돼 라고 한마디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뭐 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그리고 공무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한, 내가 뭐 문제를 안 일으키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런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규제 완화가 왜 안 되는지를 이제 공무원이나 저희 법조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면 사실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또 우리나라는 신기한 게 우리나라에서 하는 건 막아요. 싸이월드에서 뭘 하면 굉장히 심하게 막다가 페이스북에 하는 거는 글로벌 트렌드라고 해서 따라갑니다. <laughs> 많이들 겪어보셨죠? 예, 그러니까 문을 열어주고 법을 바꿔주고 이렇게 따라갑니다. 왜냐하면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그 트렌드에서 뒤처졌다가는 후진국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공포감이 있기 때문이고 실제로 후진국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예, 이제 그런 의미에서 글로벌 트렌드를 추종하는 경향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혁신적인 아이템이 나와도 그 미국에서 나온 것만큼 일어나기가 사실은 너무너무 어려운 상태인 게 현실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역차별로 인해서 경쟁력이 약화가 되고 있죠. 깨졌네. 예, <clears throat> 예, 여기까지가 이제 총론인데요. 이제 규제들이 왜 어떤 이유에서 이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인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후반부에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규제를 받고 있는 그 스타트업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운수사업 쪽에서 최근의 트렌드는 이제 카풀 앱이죠. 제가 알고 있는 데는 뭐 플러스라는, 예, 그런 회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또 여러 군데 더 좋은 회사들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 카풀 앱은 그 카풀을 하는 앱이에요. 그러니까 카풀 자체가 불법이냐라는 데 대해서는 이 여객운수사업법에서 예외를 규정해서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칙은 뭐냐면 사업용 자동차가 아닌 자동차, 그러니까 자가용 자동차를 유상으로 운송용으로 하거나 임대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알선도 안 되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 차를 가지고 그런 운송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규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규제냐면 안전과 세금에 대한 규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격하게 이것을 금지하고 있는데 혹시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 예외가 왜 생겼는지 아실 거예요. 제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예, 그때였던 것 같아요. 예, 그때 갑자기 막 카풀 운동이 일어났어요. 카풀 운동이 일어나서 막 카풀을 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불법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그때 부랴부랴 이 예외 규정을 만들어줬고 사실 그 뒤로 거의 사문화돼 있었어요. 카풀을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카풀 앱이 등장하면서 다시 이제 쟁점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뭐 전형적인 이제 아까 얘기했던 각주구검의 그런 좀 상황인데 옛날에 만들었을 때는 이런 취지로 만들었어요. 근데 최근에 카풀 앱이 필요한 거는 좀 다른 문제거든요. 카풀 앱이 왜 필요하냐면 대중교통이 너무 부족해요. 특히 막히는 동네, 그 다음에 버스가 별로 없는 동네, 뭐 판교라든지 이런 데를 갈 때 자기 차를 끌고 가기에는 부담이 되고 대중교통을 탔다가는 언제 갈지 모르는 이런 분들이 이제 카풀을 하게 되고 카풀을 시키는 분들은 이 법에 따라서 사실은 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니즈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라고 이해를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하여튼 약간 그때랑 이제 사정이 다르다. 네, 그런데 이제 그런 카풀 앱이 이제 좀 성행하게 되니까 택시업계가 반발합니다. 그러니까 이름은 카풀이지만 사실상 택시다. 왜냐하면 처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만 태우는 사람들이 사실 많지가 않거든요. 카풀 앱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 오전 시간에는 여러 군데 태워주는 분들도 꽤 많다고, 예, 들었고, 그리고 카풀 앱에서 그걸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까지는 요즘 만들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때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제 택시 입장에서는 사실상 택시인데 세금도 안 내요. 뭐 그 자격 조건도 없어요. 그러면 이거 우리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반발을 하게 된 것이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국토부에서 그래 이건 좀 제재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니까 카풀앱에서는 이 법에 정해져 있지 않냐. 이 법에 정해져 있는 대로 이용했으니까 합법이다 라는 식으로 이뤄졌는데, 결국은 이제 처음에 국토부가 규제를 하려다가 너무 심하게 반발을 하고 또 이제 요즘 이런 스타트업의 그 분위기 이런 것들을 조금 감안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는 제한이 되지 않고 있고, 대신에 카풀앱 입장에서도 요즘 이 운행 시간이라든지 운행 횟수 같은 것들을 이제 모니터링하고 좀 걸러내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카풀앱은 제가 왜 가져왔냐면 <clears throat> 원래는 안 되는 사업을 그 예외적인 방향에서 이제 뚫어서 스타트업을 만들었을 때 이제 일어나는 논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예, 이 예를 준비했고요. 사실 이제 옆에다가 featured 우버 이렇게 썼는데, 뭐 우버는 블랙 빼곤 다 불법이죠. 예, 우버는 그러니까 우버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런 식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 규제 필요 없고 나는 벌금 다 내줄 테니까 우버 영업해라. 사실 이거는 행정부에 대한 전면전이거든요. 그러면 행정부는 이제 이걸 봐주고 싶어도 봐줄 수가 없게 된 상태가 된 게 사실은 이 우버 사태예요. 우버가 법률 규제가 약한 동네에서는 이제 그런 형식으로 해서 밀고 나가서 그냥 합법화를 시켜버렸는데, 우리나라나 사실 일본도 불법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나 일본처럼 규제가 강한 데서는 공무원들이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좋은 서비스라도 우리나라를 이렇게 무시하고 들어온 건 참을 수 없다. 그래서 우버는 앞으로도 당분간 합법화되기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 레진 코믹스 사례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 레진 코믹스에 보면 약간 수위가 높은 만화들이 좀 있습니다. 예, 아주 재밌는 몸에 좋은 남자 이런 거 보신 분들이 없으신가요? <laughs> 진짜 재밌는데 꼭 보시기 바라고. <laughs> 예, 이 레진 코믹스 같은 경우는 이 사업을 시작하거나 사업을 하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뭐 미스터 블루라든지 또 네이버도 그렇고 이미 유료로 웹툰을 제공하는 서비스들은 많이 있었는데 이제 좋은 콘텐츠를 모아서 만든 회사죠. 근데 이 회사가 어느 날, 작년이었나요? 어느 날 갑자기 전체 셧다운이 됐어요. 그 www.warning.or.kr 이거 어떤 때 뜨는지 남자분들은 아시죠? 왜 모르는 척 하시죠? <laughs> 예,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서비스 될 수 없는 사이트를 폐쇄할 때 쓰는 이제 그 표현이거든요. www.warning 영어로 뭔지 모르겠고 www.warning.or.kr이 딱 뜬 거예요. 레진 코믹스 갑자기. 그래서 이제 완전 멘붕에 빠졌죠. 멘붕에 빠져가지고 막 온라인 뭐 페이스북 막 이런 데서 난리가 났어요. 이거 왜 닫았냐 레진 코믹스를. 이제 그러고 나서 <clears throat> 나중에 보니까 방심위에서 닫은 건데 일부 컨텐츠가 너무 수위가 높았다. 거의 성인물 중에서도 우리나라에 허용될 수 없는 성인물이었기 때문에 사이트 전체를 닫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레진 코믹스 입장에서 일단 황당한 일이지만 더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전체를 닫으려면 청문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너 이거 뭐냐? 왜 이게 올라갔냐? 라는 거를 레진 코믹스한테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닫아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만화가 아니고 전체 사이트를 다 닫은 거는 부적절하지 않냐. 이게 이제 레진 코믹스의 입장이었고 결국 3시간 만에 철회하고 다시 레진 코믹스를 열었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요 사례를 제가 꺼낸 이유는 뭐냐면 저런 국가기관이라든지 행정부가 스타트업이나 IT 사업에 대해서 산업에 대해서 이해가 굉장히 떨어지는 데들이 있어요. 사실 이 방심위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부 컨텐츠만 차단하면 되는 것이었고 그걸 레진코믹스에 그냥 통보를 했으면 닫아줬을 거예요. 그 다음에 나중에 후속 제재는 뭐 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저 방심위에서는 이거는 뭐 외국 사이트로 분류가 되고 이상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냥 다 닫아. 이게 사실 창조경제 뭐 해서 이렇게 상도 받고 하는 그런 회사였는데 결국 그렇게 해서 다 닫게 된 겁니다. 그게 그냥 우리는 규제하면 돼. 나머지는 너희들이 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이런 태도가 이제 많이 드러난 그런 케이스라서 제가 한번 꺼내와 봤고요. 요 사례는 서비스 자체가 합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행정기관들이 너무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마인드가 없어서 일어났던 사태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했습니다. 요 근거 법조는요, 정보통신망법에서 이 음란한 부호, 문헌 이런 것들은 전시하지 못하게 되어 있고, 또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서 특별한 <clears throat> 연령 분류 있죠. 이런 것도 하도록 되어 있는데 하지 않았다라는 거였는데 좀 너무 심한 규제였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 변호사 중에 제가 변호사기도 하지만 요즘 변호사 중개 사이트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어요. 뭐 로톡이라든지 하나 더 말해야 되는데, 하여튼 뭐 그런 <laughs> 사이트들이 생기고 있는데 그 변호사법에서 사실은 그런 알선이나 중개행위들은 전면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왜 그랬냐면 1990년대 80년대에 사무장 브로커들이 성행할 때 그때 만들어진 거예요. 그때는 사무장들이 얼마씩 받아갔냐면 1,000만 원을 수임하면 300만 원을 받아갔어요. 세금 하나도 안 되고 현금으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변호사들이 남으니까 이제 그 브로커를 통해서 했는데 그 몇 명이 싹쓸이 하는 거예요. 지역에서. 좋은 사무장을 두고 싹쓸이를 하게 되니까 이 일반인 입장에서는 그냥 사무장을 믿고 갔는데 엄청 비싼 돈을 하고 또 결국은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그리고 그게 이제 그 돈이 판사 검사들한테 이제 넘어가게 되면서 법조 비리가 되고 이런 면에서 이제 막은 것인데, 이 문구 뭐 읽어보시긴 좀 그렇겠지만 굉장히 애매합니다. 애매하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뭐 금품, 향응, 이익을 받거나 약속하고 관계자에게 특정 변호사에게 뭐 사건을 소개하는 행위들, 이런 것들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애매한 규정이기 때문에 만약에 마음 먹고 걸면 다 걸립니다. 저희가 이제 저도 한 5년 전부터 변호사 중개 서비스를 생각을 했는데 이거 걸려서 변협에 뭐 징계받고 하면 뭐 나중에 풀고 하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가 들고 해서 이제 하지 않았던 것인데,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 중개 사이트들은 요즘에는 어떻게 하냐면 특정 사건을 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플랫폼만 만들어 놓고 그 변호사하고 이 그 유저들을 그냥 엮어줘요. 그러니까 사건에 개입하지 않고 수수료도 굉장히 조금 받습니다. 많이 받으면 걸리니까. 무료로 하는 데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하는데 현재까지도 대한변협은 이건 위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변호사 중개업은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처벌 위험 때문에 이 변호사 중개업이 이제 안 되고 있어요. 뭐 헤이딜러 같은 자동차 중개업도 사실 그런 문제가 있었다고 알고 있고, 이런 중개 서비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제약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고, 이런 것들이 사실 제가 변호사이긴 하지만 국민들 입장에서는 변호사를 고를 수 있는 좀 터전이 있어야 돼요. 아직까지도 저는 90% 이상 그냥 누군가 해서 그 사람이 그냥 저를 믿고 하는 그게 전부거든요. 그러니까 저에 대한 객관적인 검증이 사실은 좀 어려운, 아닌가요? 네, 돼 있나요? <laughs> 예. 예, 어려운 상태라서 그렇습니다. 뭐 <clears throat> 금융규제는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예, 관치금융. 우리나라는 아직도 관치금융이라서 국가에서 열어주지 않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뭐 핀테크가 죽고 있는 이유도 그런 거고요. 예, 그 <clears throat> 세 가지 사안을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 이제 마지막으로 법률 규제에 대해서 간략히 단상을 밝히고 싶은데, 이 산업 지형의 변화에 맞는 규제 변화가 꼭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배는 무태 왔고요. 뭐 그 강에서 칼을 떨어뜨린 건 찾을 수 없는 상태인데, 아직도 이런 낡은 규제들이 너무 많고, 아까 변호사법도 그렇지만, 그래서 국민들이 진짜 서비스를 받을 수 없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고, 또 <clears throat> 이 정치도 정당 정치 얘기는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니고, 어떤 세 번째로 연결되는데, 어떤 산업 분야에 있으신 분들께서 좀 집단적으로 그 대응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싱크탱크, 좀 이런 자료들을 정리하고 모으는 것만으로도 공무원을 참 설득하기가 좋거든요. 공무원들은 선진국에서 뭘 한다고 말만 하면 굉장히 쉽게 해줘요. 왜냐면, <laughs> 아니, 진짜잖아요. 예, 진짜입니다. 왜냐면 그분들도 열어주고 싶은데 혹시 다른 부작용이 있을까 봐 못하는 건데, 공무원들이 그러니까 외국에서 한 2, 3년 해보면 이게 나오거든요. 예, 뭐 없더라 이러면은 이제 쉽게 도입을 해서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것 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중개를 하고 플랫폼을 만든다고 해서 모든 것이 그 직접 거래상에 대한 것을 면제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옛날에 옥션이나 뭐 G마켓 처음 열 때도 그랬지만 결국은 중개를 하는 사람으로서 약간의 일정 부분 책임이 있거든요. 근데 그 책임을 어떻게 규정하고 어떻게 manage 해 나갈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많이 고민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냥 이쪽에서 사람 모으고 저쪽에서 사람 모아서 플랫폼 만들 생각만 하시는 거는 나중에 법적 규제 부분에서는 굉장히 크게 걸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이 부분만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